이항 정리할 때 처음으로 했던 내용이 바로 계수 찾는 거지, 계수.
네.
예를 들면 요 녀석을 보면 얘놈의 전개식에서 그랬잖아. 그러면 괄호가 6개가 나오는 거거든.
네.
그럼 6개의 괄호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여기 전부 다 3x 빼기 y, 3x 빼기 y, 3x 빼기 다 있는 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개를 쫙 할 거 아니야. 한 개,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괄호 하나에 문자 하나씩 잡을 거란 말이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서 곱하기를 쫙 했는 게 이제 그게 이제 계수들이 항이 되는 건데, 그 항 중에 요런 항이 있을 거 아니가.
네.
그럼 요런 항의 개수 한번 찾아봐라 라는 거거든 지금. 그러려면 6개의 괄호에서 요런 거 몇 개 뽑고 요런 거 몇 개 뽑아야 되냐고, 그것만 따지라고. 3x라는 거를 4개 뽑아야 x 4승이 만들어질 거 아니가.
네.
그러니까 어떻게 6개의 괄호 중에서 난 4개를 뽑을 거라고. 뭘 4개 뽑을 거야? 3x를 4개 뽑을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y는 두 번 나오겠지 뭐.
3x.
그러면 얘는 30, 15에다가 그지? 3에 81에다가 얘는 1이니까 여기에 x 4승 y 제곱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래서 요게 바로 x 4승 y 제곱의 계수가 되는 거지. 맞지? 이게 이항정리의 기본, 제일 시작이야, 시작. 그러니까 요게 시작이고, 자, 그 다음에 그때 요 92번이나 93번 같은, 아니다, 99번 같은 거 풀이 했었나? 98, 99 이런 거? 혹시 질문할 생각 있냐?
99 했었던 것 같은데 저는.
99번은 나랑 한 거 같고, 그지?
네.
98번은 안 했던 거 같은데.
대충 했어요.
아, 98을 했어? 99는 한번 대보자.
했어요.
99번으로 해볼게. 똑같은 거야. 자, 요거 봤더니 지금 등비수열처럼 생겼잖아. x 플러스 1이 계속 곱해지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어떻게 되겠냐? r 빼기 1분의, 그지? X 플러스 1 빼기 1분의 초항 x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의 n승, x 플러스 1의 몇 승이냐면 6개지, 그지? 항이 6승 마이너스 1.
네.
요게 바로 요거 다 더한 거란 말이지. 그러면 분모는 x가 되고 분자는 x 플러스 1의 7승 빼기 x 플러스 이렇게 전개가 되겠지, 그지?
네. 네.
그래서 이 식은 몇 차식이지?
지금 6차식인 거지, 그제?
네.
분자의 최고차항이 7차잖아. 근데 분모에 x를 한번 나눠주잖아. 그러니까 이 식은 지금 6차식인 거야. 6차식에서 x세제곱 계수를 물었다고. 그러려면 우리는 뭐만 생각하면 되냐면 x세제곱 바로 요 녀석에서 뭐 x4제곱의 계수를 알면 되는 거지, 그지?
S 4
그래야 분모 x 나눠가지고 x세제곱이 만들어지니까. 그러니까 7개의 주머니에서 어떻게 난 4개만 고를래. 뭐를? 요 x를 4개 고르고 1을 3개 고를래. 이거잖아 지금. 그러면 7, 6, 5, 3, 1, 35. 35 x 4제곱이 되겠네. 답은 1번이 되겠다라는 거지. 됐지? 98번, 그러니까 95부터 98까지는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요거 이거 시험 문제 반드시 나와. 나와! 그냥 이거는. 알았지? 두 개 곱해진 모양으로. 여기서 조금 이제 활용을 좀 해보면 뭐 해볼까? 유형 2, 이항정리 2에서 뭐 혹시 숙제 안 애들 중에 뭐 질문할 거 있더나? 그걸로 하자. 이왕이면 101번부터 107번까지 해서.
뭐, 너 다 냈는데?
없더나?
나 다 했는데. 시험대 가야지.
어? 숙제 안 했나?
<laughs>
어?
설마, 설마 처음부터
에이, 설마요, 제가.
쉐야.
냈겠어?
이놈의 쉐야.
여기 다 있잖아.
자, 103번으로 해볼게.
쌤 저를 믿어야죠.
103번.
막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풀이야. 내 눈에 안 보여.
103번으로 할게.
착한 사람 눈에만 보지 내 눈에 안 보여.
요놈의 전개식에서 그랬잖아. X의 계수가 그랬거든?
네.
네.
X의 계수가 x 1차잖아 얘는 지금.
네.
네.
그러면 이걸 생각해. 요거 몇 개 뽑고 요거 몇 개 뽑아야 x가 1차가 되겠냐고.
두 개, 세 개.
맞나? 아, 그렇네. 얘 두 개 나오면 x 4승이지. 얘 세 개 나오면 x 3승분의 뭐가 되겠지, 그지?
네.
X 3승분의가 되고 얘는 x 4승이 되니까 곱해버리면 x 맞지, 그지? 요걸 따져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럼 그것만 따졌으면 끝나지. 5개의 주머니에서 난 요거 두 개 뽑을래. 요 두 개 뽑을게. 이가 뭔데? Ax 제곱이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떻게? X분의 2가 나머지 세 개 나오겠지. 항상 요 둘의 합은 5가 돼야 돼. 그지? 그렇게 문제를 내야 될 수밖에 없지. 그러면 얘는 5C2는 10이 되고 얘는 a제곱이 되고 여기는 2의 3승이니까 8이지?
네.
8이 있고, 그 다음엔 x지?
네.
X 되도록 만든 거니까 우리가 일부러. 그러면 얘가 바로 x의 계수가 되지. 80a 제곱이 바로 320이란 얘기지. 그럼 a는 양수라 했으니까 2가 되겠다.
2.
요렇게 푸는 거지. 요런 문제는 한 두 문제는 나올 거야, 학교 시험에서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거 할게. 요거 파스칼 삼각형, 이항정리, 이항계수 성질 요거. 자, 한 번 더 보면 우리가 1 플러스 x에 좀 더 위로 올라가서 a 더하기 b의 n승 요거를 전개할 줄 알아야 돼. 요걸 전개할 줄 알아야 돼. 그러면 나는 여기서 뭐를 기준으로 할지를 잘 정하기만 하면 돼. 야, 이거 하다 보면 요런 거 나오냐? 자, 숫자로 해볼게. A 더하기 b에 만약에 10승이야. 이거 전개할게. 그럼 쭉 하다 보면 a의 5승 곱하기 b의 6승 요런 거 있겠지, 그지? 네, 누구야?
네? 안 돼요.
고개 끄덕인 놈들 누구야?
와,
이런 건 안 나오지, 그제?
네.
왜? 야, 괄호가 10개인데 요건 지금 A 5개, B 6개 뽑아버리면 11개 뽑았다는 얘긴데 11차가 나올 수가 없지, 그지? 맞지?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얘랑 얘랑 더하면 무조건 이건 10이라고. 10이 돼야 된다고. 그지? 이런 거 안 나오지? 마찬가지 이것도 만약에 A가 K번 나왔다면 B는 몇 번 나와야 돼?
N 빼기 K.
N 빼기 K번 나와야 돼. 그래야 두 개 더했을 때 N차가 이제 유지가 되지.
네.
무조건 이런 꼴이 돼야 돼. 그래서 이 K, 나는 그러면 A를 기준으로 해볼게. N개의 주문에서 하나도 안 뽑을래. 뭐를? A를. A는 0개 나오고 그럼 B는 N개 나오고. 더하기 N개의 주머니에서는 하나 뽑는데 뭐를? A를. B는 N 빼기 1개 뽑고. 이렇게 흘러가는 거지 이제. N개의 괄호에서 두 개, A를 2개 뽑고 B를 N 빼기 2개 뽑고 이래 가는 거지. 이거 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 N개의 주머니에서 N개 뽑는다. 뭐를? A가 N개 나오고 B는 하나도 안 나오고 요거잖아. 그제? 이게 지금 A 더하기 B의 N승이란 말이야. 요거를 자유자재로 써먹을 줄 알아야 돼. 이 식 자체를.
자, 109번을 봐. 109번. 이런 모양이야, 지금. 10C0 더하기 2배의 10C1 더하기 2제곱에 10C2 더하기 2 세제곱에 10C3 이래 간단 말이야. 그래서 2의 10제곱에 10C10이 됐단 말이지. 이거랑 이거랑 잘 봐. 이거 잘 봐야 돼. 요거를 가지고 요쪽 괄호를 만들어. 그거 할 줄 아냐 물을 거야, 분명히. 이 오른쪽 거 얘야, 얘. 이거야, 이거. 여기서 n이 얼마고 a가 얼마고 b가 얼마고 그걸 따지면 돼.
10 N 2 90
지금 n 자리는 10 있겠지. 느낌 오지? 여기 10승이야, 분명히. 그 다음에 보면 특징이 있지. 여기 거랑 여기랑 항상 같이 간 애가 있을 거야. 이렇게 같이 가잖아, 두 개는 이렇게. 맞잖아. 같이 가잖아, 숫자가. 여기도 그런 걸 찾아. 보면 1일 때 2의 1승, 2일 때 2의 2승, 3일 때 2의 3승 이렇게 가잖아. 그지 지금. 요게 그러면 뭐가 되겠어? A가 역할이 되는 거지. 얘가 A가 되는 거지. 그럼 얘가 A가. 여기서. 그럼 A 자리 얼마를 써? 2를 쓰면 되겠지, 그지? 이렇게. 그럼 B에 해당하는 건 뭐겠어?
1
1 되겠지, 그지? 곱하기 있는 게 없으니까. 결국 이거야, 이거. 이게 답이야. 그래서 109번은 3의 10승이 답이 되는 거라고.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끝나겠어? 이거를 뭐 K라 할 때 뭐 로그 3의 K가 얼마야 라고 질문하겠지, 당연히. 3의 10승이니까 답은 얼마?
10.
10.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맞지? 요거를 K라 할 때 로그 3의 K 플러스 로그 3의 어쩌고저쩌고 또 나올 수 있고 로그로 연결될 수 있다. 이 문제가. 왜냐면 지수로 나오니까. 자, 너희가 한번 적어봐. 1 더하기 x의 n승 한번 전개해봐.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뭐해? x에다 얼마 넣어줘? X 얼마 넣어줘, 이제 여기다가. x에 1 넣었잖아.
아, 네.
x에 1 집어넣어주면 2의 n승이고 6이 흘러가잖아, 이제.
맞아요, 맞아요.
2의 n승 되고 얘는 이제 nc0 더하기 nc1 더하기 nc2 이런 식으로 갔잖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앞으로 요런 모양 나오면 아, 이거 2n승이구나 라는 걸 이제 알아야지. 당연히 여기서 이제 로그로 넘어가겠지 또. 계산이, 그제? 분명히 그렇게 나올 거야. 됐지? 자, 그 다음 얼마 넣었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었잖아.
마이너스 1.
그럼 이거 0 되잖아, 그지? 0이면 nc0 빼기 nc1 더하기 nc2 빼기 뭐 이런 모양이잖아.
예.
근데 n이 지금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니까 끝에는 적을 수가 없지, 그제? 부호를 결정 못하니까. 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한단 말이야, 그냥. 그래서 이걸 어떻게?
더하기 빼요.
더하거나 혹은 빼거나 해가지고 뭔가 두 개를 알아냈지, 그지?
예.
그러니까 110번이 뭐겠냐고, 110번이. 110번 이거 어떻게 한 거냐고, 이게 지금.
음.
마이너스 2.
자, 잘 비교해보라고, 요거랑. 이거랑 잘 비교해보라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잖아.
네.
맞지? 그러니까 밑에 거식 쓰는 거 아니겠냐고.
네.
밑에 거. 그지? 그러면 원래 여기 앞에 뭐가 있을 거냐면 여기 앞에 10C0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순서상 얘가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 돼 있겠지 뭐. 짝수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맨 끝에 뭐 있겠냐면 빼기 10C 10이 있겠지.
네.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를 묶어내야 되겠지. 왜냐면 이 모양하고 맞추려면. 맨 앞에가 플러스부터 시작이니까.
네.
아닌가?
맞아요.
근데 뭐 사실은 상관은 없다, 그제? 양면에 마이너스 곱해도 여기 0이니까. 그럼 얘는 뭐가 돼? 이게 얼마겠냐고, 이게 얼마? 이만큼이?
0.
0이겠지, 그지? 이해돼? 느낌 와? 그럼 거기에 임마임마만 이항시켜버리면 끝나는 거잖아.
네.
답 2아이가? 맞지? 요래 된다고. 자, 이제 너희가 또 해야 될 게 있어. 자, 요 x 자리에다가 i를 넣어봐.
어,
이제 요거 지우고, 요까지는 다 알아.
네, 지금
요까지는 별로 중요한 거, 별로 안 나오고, 잘 안 나오고, x 자리에다가 i를 넣어봐. 그래서 전개를 쫙 해봐. 내가 왼쪽 건 적어줄게. 이렇게.
오.
요런 거 이렇게 했잖아.
맞아요.
<laughs> 1 더하기 i의 제곱부터 했다고.
아.
아,
이걸 5승 했다.
아, 야, 순서를 다
아, 그,
이렇게.
반복되는 걸 찾았어.
그럼 얘는 1 더하기 i 제곱이니까, 자, 1제곱 더하기 i 제곱은 0이 없어지지, 그제?
2i.
그럼 2i가 되겠지, 그제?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32i 이렇게 되겠네.
그쵸, 그쵸.
i 5승은 i니까, 그제?
오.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지? 요렇게 계산을 했다. 자, 두 번째.
자, 이번에는 너희가 뭘 해볼 거냐면 요식 뭐지? 요식 요거 요식을 양변에 x에 관하여 미분을 해줘.
에?
미분.
아이식이요?
어? 아이.
알아도 기침은 안 떨어져요.
나는 기침이 금방 없어졌던 것 같은데.
나 코로나 걸렸을 때 3일 버텼는데.
나 콧물만 좀 많이 났고 걸리고 한 이틀 만에 완치했던 것 같은데.
나 이틀 3일 걸렸던 것 같은데.
회복 미쳤다 그냥.
그래서 코로나 자격리 끝나니까 살쪘잖아.
일주일 4일.
아, 살 빠졌네.
이거 그냥 이대로 하면 된다. 그냥 우리 똑같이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이렇게 미분하던 대로 그대로
예.
슈 해가지고.
더하기 3 nc3 x 제곱 더하기 한 번 더 적으면 4 nc4 x 세제곱 더하기 쭉 가서 n ncn x의 n 빼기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해주세요.
왜 자꾸 할 것 같아.
자, 여기다가 이제 뭐 하겠어?
적분.
아, 그런 멍청한 짓. 이거 그럼 적분하면 x에 1을 집어넣어.
아,
1 넣어봐 또. 이건 무슨 식이지? 요거 원래
2의 빼기
1 더하기 x의 15승에다가 맞지?
2의 14승. 네.
1 더하기 x의 15승에다가 15승이잖아.
네.
15승에다가 이거 전개 쭉 한 다음에 x에다가 1을 딱 대입을 해서 맞지? 그러면 2의 15승이 되고 쭉 나올 거 아니야.
네.
그 다음 x에 마이너스 1을 딱 넣어주지, 그지? 그럼 0이 되고 또 쭉 부호 왔다 갔다 하면서 아까 해봤지? 그 두 식을 두 개 더하고 빼고 했는 건 그 모양 아니냐 이게 지금.
2의 빼기 어디죠?
왜냐면 뒤에 게 딱 2씩 증가하잖아. 2씩. 홀수 번째 숫자들이 사라졌다는 얘기잖아.
아,
그럼 이거 2의 14승 되는 거 맞지? 나누기 한 거니까 이렇게 한다. 답은 3번이다. 지난번에 x 더하기 y를 세제곱 했을 때 보면 얘는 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y 더하기 3xy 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이잖아. 이 앞에 숫자 3이 의미하는 게 뭐였냐? 3c2잖아, 그지? 세 개 중에 나는 x를 두 개 골랐다. 두 개 골랐다. 조합으로 판단하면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 또 다른 거 하나 말해줬었지. 이거 순열로도 해석할 수 있다 했지?
해주셨어.
뭐였어? x 두 개, y 하나, 그지?
네.
요거 줄 바꾸는 경우의 수가 3이었지.
네.
음.
요것도 그렇잖아. 얘도 뭐가 되겠어? X 하나, Y 두 개, 줄 바꾸는 경우의 수가 3인 거잖아.
네.
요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봐봐. X 더하기 Y의 4제곱 같은 경우는 x 4제곱 더하기 4x 세제곱 y 더하기 6x제곱 y제곱 더하기 4xy 세제곱 더하기 y 4제곱 되는 거거든. 이때 이 4가 뭐냐고. 4가 물론 6, 아니 4C3도 되지. 4개의 주머니에서 나는 x 3개 고를래.
네.
근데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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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요 4개의 문자 줄 세우는 경우의 수가 4란 말이지. 같은 것이 있는 순열 4팩을 3팩으로 나눠주는 요런 거. 이 6이 뭐라고? x 2개, y 2개. x 2개, y 2개를 줄 세우는 경우의 수가 된단 말이야. 4팩을 2팩, 2팩으로 나눠준 거. 그게 6이단 말이지. 그러니까 관점이 이거를 내가 순열로 보느냐 조합으로 보느냐로 할 수 있는데, 원래 이항 정리에서는 조합으로 보게끔 시작을 했는데 궁금한 거지. 이제 항이 3개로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거야. 132번처럼. 자, 항이 3개로 늘어났다면 이 계수들을 찾을 때 조합으로 보기에는 조금 까다로워. 괄호가 7개인데 7개 주머니에서 나는 이 괄호에서 뭘 뽑을지 그거를 판단하는 게 조합으로 보기에는 조금 까다로우니 순열로 보고 싶다라는 거지.
음.
지금 요런 항이 3개씩 있는 거야. 각 괄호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뭐가 되겠냐면 이 앞에 계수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전개 쫙 했을 때. 그러면 이것도 x 4개, y 2개, z 1개, x 4개, y 2개, z 1개, 이 7개의 문자를 줄 세우는 경우의 수가 앞에 있을 거 아니야.
네.
그것만 적으면 된다라는 거지. 맞지? 근데 사실은 x가 아니고 뭐야? 아니, y가 아니고 뭐야? 2y가 있는 거고 z 대신에 마이너스 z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x 4개, 2y가 2개, 이렇게 요게 하나야, 하나, 이게 하나, 하나. 또 마이너스 z가 하나, 이렇게 요 7개가 줄 세우는 경우의 수가 바로 요놈의 계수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7팩을 어떻게? 4팩, 2팩 아닌가?
네.
맞아? 오케이?
네.
그런 다음에 여기 2, 2, 마이너스 1 보이지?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 3만 딱 곱해주면 끝나는 거지 이제. 이게 바로 계수가 되는 거야.
765 4321 765 35 70 마이너스 280. 답이.
아니,
아니야.
젠장할. 산수빨 다시 해봐. 틀렸는가?
마이너스 420.
765
105 곱하기 마이너스
4개 2개 1개. 어?
765 곱하기 2.
7 곱하기 3 곱하기
얼마? 765 437.
210 곱하기
이야.
얼마라고?
765가 210.
105.
105 420이네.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420. 마이너스 420. 맞아, 요렇다고 답은. 내가 누차 얘기하지만 나는 산수를 틀려도 돼. 난 시험 치는 사람이 아니니까. 너는 틀리면 안 돼. 알겠지? 어쨌든 요렇게 한다. 뒤에 거 한번 다시 해볼까? 136번.
숫자가 없어.
자, 그거부터 찾아봐. 얘 몇 개, 얘 몇 개, 얘 몇 개 뽑아야 요런 모양이 만들어질까?
4개, 1개, 1개.
우선 y를 기준으로 보면 좋겠지. 2y는 한 번 나와야 될 거 아니야. y 1차니까 뒤에 해야 되는 게. 그러면 요거 두 개를 해가지고 이제 5개를 뽑을 건데 7승이 만들어져야 돼. 여기서 요거 몇 개, 요거 몇 개 뽑아가지고 5개, 도합 5개를 뽑아가지고 7승을 만들어야 돼. 어떻게? 아, 4개 1개 뽑으면 되겠냐? 이거 4개, 이거 1개? 요거 4개, 요거 1개. 그럼 7승 나오나? 찾으면 된다고. 아, 그러니까 x제곱이 4개. 맞지? 마이너스 x분의 3이 1개. 그 다음에 2y도 1개. 이거 아닌가? 그러면 x7승 y 나오는 거 아닌가? 맞지? 요것만 찾으면 된다고, 요것만. 그러면 총 전체는 6개로 봐야 되는 거잖아. 6팩을 똑같은 게 얘밖에 없네? 4팩으로 나눠주지, 그지?
네.
그리고 이제 숫자만 잘 보라고. 여기 마이너스 3이 있네? 여기 2가 있네?
네.
그럼 마이너스 6이 하나 붙겠네, 이렇게.
네.
이거 얼만데?
30.
30 마이너스 180이 되나? 답 5번인가?
네.
이렇게 푸는 거야. 이게 고득점이야.
오.
이게.
자, 우리가 1 플러스 x 2n승이야. 이번에는 2n승이면서 2n승인데 요 녀석의 xn승의 계수를 물었어.
예.
그럼 이건 단순하게 이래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2n개 중에서 난 n개만 고를래. X를 n개 고르고 1을 n개 고르겠지 뭐. 따라서 2ncn 얘가 바로 xn승의 계수 맞지, 그지? 맞지? 근데 요거를 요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대. 1 플러스 x의 2n승은 1 플러스 x의 n승 곱하기 1 플러스 x의 n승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음.
그러면 우리 앞에도 했었지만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x의 n차를 만들어야 돼. 오케이? 그럼 어떤 상황이 있느냐? 요 녀석의 상수, 요 녀석의 n차 곱해버리면 n차항 되지, 그제?
네.
요 녀석의 1차, 요 녀석의 n 빼기 1차 곱해버리면 n차 만들어지지.
네.
또 2차 n 빼기 2차, 3차 n 빼기 3차 뭐 요렇게 하나씩 곱하다 보면 마지막에 뚝뚝뚝 가서 여기 n차, 여기 상수 차례로 다 곱해버리면 전부 다 어때? X의 n승이 만들어지냐?
네.
자, 그럼 봐봐. 여기 뭐겠냐고. 자, 이쪽에다 옮기자. 이렇게. 자, 그러면 차례대로 갈게. 이거 1번. 여기에 상수항이 얼만데? NC0 아니가?
네.
X 하나도 안 뽑으면 되는 거니까. 여기 N차항 뭔데?
NC.
NCN 아니냐? NCN X N승. 이둘 곱했는 게 결국 뭐야? XN차 맞지, 그지?
네.
또 그 다음 거. 여기에 1차항 계수 NC1 아이가? 맞아?
네.
여기에 n 빼기 1차항은 뭔데? NCN 빼기 1 아니야? 그럼 여기에 x에 여기 x 하나 있을 것이고 여기 xn 빼기 1승 있을 것이고 곱해버리면 xn승 맞잖아.
네.
하나 더. 여기에 nc2의 x제곱되고 곱하기 ncn 빼기 2의 x의 n 빼기 2승이 되고. 맞아? 이런 식으로 간다고. 그냥 하나로 더, 하나만 더. N개 중에 3개 해버리면 3차항 맞지, 그지? 여기 3차항. 여긴 곱하기 x의 3승 되고 곱하기 ncn 빼기 3에 x의 n 빼기 3 된단 말이지. 쪼르르 가서 마지막 거 어떻게? ncn의 x의 n승 곱하기 nc0의 상수항.
전부 다 xn승 맞지? 그지? 전부 다.
네.
이것들을 싹 더해야 결국 xn차의 계수 나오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더한다. 싹 더한 이 부분을 싹 더한다.
네.
더하면 nc0 곱하기 ncn 더하기 nc1 곱하기 ncn 빼기 1 더하기 nc2 곱하기 ncn 빼기 2 이렇게 또로로로 가서 마지막에 ncn 곱하기 nc0까지. 굳이 이거를 시그마로 쓴다면 시그마 k는 0부터 n까지 바뀌는 자리에만 k를 쓰면 돼. 그냥 난 얘가 차례대로 바뀌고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 자리가.
네.
그럼 nck 쓰면 돼. 그럼 그 다음 뭐 쓰면 되겠어? nc 둘이 특징이 어때?
M
3 N 네.
더하면 무조건 n 아니야? 그럼 이건 뭐가 되겠어?
M 빼기 K
n 빼기 k가 되겠지 뭐. 요거 이거랑 이거랑 어때야 된다는 얘기냐?
아니요.
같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혹시나 문제에 요런 표현이 등장한다면 아, 이거 2n차 중에서 n
네.